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워싱턴 특파원 이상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 한마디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나날들입니다. 스티브 배넌이 앞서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 천둥의 날들이 Days of Thunder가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정말 그 말이 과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지난 월요일에 있었던 뉴스가 이제 너무 까마득한 일처럼 느껴지고 수요일이나 뭐 화요일이나 수요일에 있었던 일들도 굉장히 한참 된 것처럼 <laughs> 느껴질 정도로 매일매일 아주 아, 많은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또 긴장이 되는 그런 날들입니다. 오늘 방송의 제목을 미국 경제 호황의 역설 이렇게 잡아보았는데요. 왜냐하면 미국 경제가 사실 지금 좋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물려받은 상황이 나쁘지 않고 실업률이나 인플레이션이나 아니면 전반적인 성장률 측면에서 괜찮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미국이 무역 적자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것 때문에 또 다른 나라들, 특히 우리나라 같은 데는 굉장히 긴장하게 되는 거죠. 아, 이거를 핑계로 또 관세를 또 얼마나 부과하려고 할지 걱정이 된다. 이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역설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네, 지난주 한 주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간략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 일이 불과 한 주밖에 되지 않았다는 게 저는 잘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까마득하게 옛날 일처럼 느껴집니다. 멕시코하고 캐나다한테 한 달 동안 유예하기로 했는데 무엇을 유예하기로 했느냐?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씩 부과하기로 했다가 그것을 유예하기로 하였습니다. 유예이기 때문에 한 달 뒤에 이것이 다시 가동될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현재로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하고 캐나다에 부과했던 이십오 퍼센트 관세는 일종의 어떤 협상 전략이었다는 것이 이제 뚜렷해진 상황입니다. 네, 아시다시피 그때 관세 부과의 이유는 불법 이민과 마약이었죠. 그리고 무역 적자도 언급을 했었습니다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불법 이민과 마약이 이 관세 부과의 기본 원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원인이 해소되면 언제든지 부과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길을 행정명령에서 이미 열어놓고 있었는데 지난 사 일 원래는 영 시부터 발효가 되었어야 하는데 삼 일 날 멕시코하고 캐나다 정상과 통화한 후에 한 달간 유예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측은 모두 다 이제 국경의 경비를 매우 강화하고, 매우 강화한다는 것은 멕시코와 캐나다가 각각 일만 명의 병력을 투입해서 국경을 지키겠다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근데 멕시코하고 캐나다만 있는 게 아니고 당시에 중국에 대해서도 십 퍼센트 추가 관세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중국은 삼 일 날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은 기다리고 있었고요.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삼 일 오후쯤에 이십사 시간 내로 통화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시진핑 주석이 누구냐? 본인도 황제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도 약간 황제의 느낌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지만 시진핑 주석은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이 황제라고 생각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트럼프에게 굴복하는 전화, 아, 우리 이거 곤란한데요. 이거 얼마 빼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하고 싶지는 않았을 거고요. 그래서 사 일 영 시를 기준으로 해서 미국이 중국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매기기로 한 것은 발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발효가 되자마자 영 시 일 분쯤에 중국도 미국을 상대로 팔십 개 품목에 대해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추가 관세를 매기기로 한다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관세뿐만 아니라 다른 비관세 조치들도 있었는데요. 구글이나 엔비디아에 대한 반독점 조사를 재개하겠다는 내용이 있었고, 또 구글이나 엔비디아 반독점 조사를 재개한다는 내용이 있었고, 또 미국계 패션 기업이나 이런 기업들을 제재하겠다는 그런 조치들도 발표가 함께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출 통제하는 부분들도 있었는데 광물에 대한 수출 통제를 통해서 이제 미국의 반도체 산업에 타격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도 함께 포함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니까 사 일 날 오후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기자들을 만났을 때 약간 모양이 빠졌죠. 이십사 시간 내에 통화가 될 것이라고 했는데 시진핑한테 전화가 올 기미는 없고 하니까 서두르지 않겠다. 적절할 때에 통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본인이 기다리는 쪽이 되었다는 것을 어쩔 수 없이 인정을 한 셈입니다. 중국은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멕시코하고 캐나다의 길을 가지 않겠다는 것은 뚜렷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협상의 여지를 남겨놓고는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대통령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나 백 퍼센트 혹은 이백 퍼센트 본인이 언급했던 그런 높은 관세를 매기지 않고 기존 관세의 십 퍼센트만 추가 관세를 매기는 것으로 시작을 일단 했고요. 중국이 당일날 바로 발표한 그 내용도 자세히 살펴보면 처음에는 굉장히 이제 세게 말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왜냐하면 관세 부과 대상이 팔십 가지나 되었고 또 광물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는 미국의 반도체 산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다른 모든 주요 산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관세 부과 대상을 자세히 살펴보면 손속을 두었달까 여지를 두었다는 인상을 강하게 남기고 있습니다. 일단은 단일 최대 수입품으로 꼽히는 그리고 미국의 농가에 굉장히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대두 수입 부문이 이번 관세 부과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사실은 그, 어, 수입되는 양이나 이것만 봐서는 언제든지 관세를 부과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품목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일단 빼두었다는 것은 트럼프 측의 반응을 보고 향후에 이 상황이 더 악화될 경우에 그때 가서 쓰기 위한 카드를 남겨놓았다는 이야기이죠. 그리고 또 이번에 부과한 대상을 살펴보면 원유, 석탄, 트랙터 같은 농기계, 그리고 대형 자동차, 픽업트럭 이런 것들을 했는데 물론 원유나 석탄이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게 아주 많지 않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아주 무시할 정도는 아닙니다. 미국 전체의 원유 수출량, 석탄 수출량을 대비해서 보면 중국으로 가는 비중이 뭐 오 퍼센트도 있고 삼 퍼센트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품목에 따라서 오 퍼센트나 삼 퍼센트도 결코 적다고는 할 수 없죠. 그 정도에 대해서 추가 관세 십 퍼센트라는 거는 보기에 따라서는 그 타격이 그렇게까지 크지 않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예를 들면 이제 이것이 세지 않은 품목들을 골랐구나라는 인상을 주는 품목은 자동차입니다. 미국산 자동차가 중국에서 얼마나 많이 팔릴까요? 거의 팔리지 않습니다. 매우 적은 수만 수입이 되고 있고 그것에 대한 사실은 중국에서 미국산 자동차가 다닐 만한 환경이 아니죠. 우리나라에서도 미국산 자동차에 대해서 우리는 시장을 많이 개방을 해놨습니다. 이미 지난번 한미 에프티에이 과정에서 미국 측의 요구로 우리는 시장을 상당히 개방을 하였는데 잘 안 팔립니다. 왜냐하면 도로 사정이 다르고 기름값이 다르고 여러 가지 그런 여건이 다르기 때문에 선호하는 차종이 달라서 미국산 차량이 한국이나 혹은 일본이나 중국에서 잘 팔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품목들을 여기다 넣어놓았다는 거는 우리가 상징적으로 너네한테 굽히고 들어갈 생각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이지 진짜로 우리 한번 붙어보자라는 메시지까지는 아직은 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 제가 생각한 부분은 금융기관에 대한 제재가 없었다는 점. 미국의 금융기관들에 대해서 어떤 제재를 가하고자 한다면 사실 중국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조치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은 빠졌고 콩이 빠졌고 대신에 이제 빅테크에 대한 조사 부분을 다시 들고 나와서 이제 흔들었는데 빅테크 조사라는 것은 조사만으로는 아직 그 수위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조사를 재개해 보겠다 이런 상태인 것이고 그것도 아직 공식적이지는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고 앞으로 이제 트럼프 측에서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의 무역 적자 규모가 이번 주 중에 발표가 되었는데요. 상품 교역을 기준으로 무역 적자 규모가 사상 최대를 찍었습니다. 일조 이천백십칠억 달러의 무역 적자를 상품 부문에서 보았고 전체적으로 무역 수지는 구천백팔십사억 달러 적자를 보았는데 이제 상품 교역보다 이제 전체 무역 수지가 적자 폭이 작은 것은 미국은 항상 그러니까 서비스 교역 부문에서는 흑자를 보고 수출이 더 많고 상품 교역 부문에서는 항상 적자를 봅니다. 수입하는 것이 항상 더 많습니다. 이제 합쳐서 적자인 상황이 된 것은 매우 오랫동안 되었지만 지금 보시는 왼쪽의 그래프는 지난 십 년 동안인데요. 이 적자 폭이 갈수록 깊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깊었던 순간은 이천이십이 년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코로나의 영향으로 한동안 중단되었던 수입이 재개하면서 그때 일시적으로 무역 적자가 갑자기 급격하게 늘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러면 지금 작년에는 왜 늘었는가? 왜 적자 폭이 커졌을까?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호황의 역설이라고 말씀드렸듯이 미국 경제가 좋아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첫째는 달러가 강세를 띄었고요. 달러가 강세를 띠면서 전반적으로 미국이 상대적으로 미국 돈의 가치가 높아지니까 다른 나라 물건을 사기가 훨씬 좋은 환경이 되었습니다. 수입되는 물건들도 더 좋은 값에 가져올 수가 있고 더 좋은 물건을 가져올 수가 있고 이렇게 되었는데 강달러 때문에 소비 심리가 좋아진 것, 수입품을 쓰기가 좋아진 부분이 하나 있었고 그거 외에도 전반적으로 경제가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실업률이 낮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고 그런 가운데에 막판에는 십이월 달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십일월, 십이월에는 급격하게 수요가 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관세 부과가 시작될 수 있다는 그런 위기감이 모두에게 있었기 때문에 수입업자들 입장에서는 내년에 필요한 물건을 이천이십사 년이 끝나기 전에 빨리 들여와야 되겠다는 강력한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 이유로 해서 작년에 무역 적자가 굉장히 크게 늘어났고요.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미국은 그러면 어떤 나라인가? 미국은 달러를 수출하는 나라인 거죠. 미국은 이렇게 상품과 달러를 교환하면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국채를 찍어낼 수 있는 능력을 이용해서 달러를 바깥에 계속 수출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무역 적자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구조적이고 쉽게 트럼프 대통령이 말하는 것처럼 줄이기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무역 적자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영으로 줄여야 된다는 그런 주장을 계속 펼치면서 이제 상대방에게 관세 부과를 압박하고 이것을 바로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미국이 얻게 되는 이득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칠 일 날 미일 정상회담을 했는데 정상회담 이후에 이제 기자회견 과정에서 상호 관세라는 개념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세상을 한번 뒤집어 놓았는데요. 보편 관세와 달리 상호 관세라는 말은 보편 관세는 모두에게 일률적으로, 예를 들면 미국의 십 퍼센트가 보편 관세다 그러면 모든 나라를 향해서 모두 십 퍼센트 이렇게 하는 거지만, 상호 관세는 예를 들면 그 나라가 세워놓은 관세 장벽이 십 퍼센트다 하면 거기에 맞춰서 미국도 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그 나라에 대해서, 다른 나라의 관세 장벽은 오 퍼센트다 하면 거기에 맞춰서 오 퍼센트를 적용하고 이런 식으로 맞춰서 대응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공평할 것이다, 공정할 것이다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의견인데요. 그렇죠. 실제로 그렇게 본다면 이제 어느 정도는 그것이 공정하다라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럽연합의 경우에는 자동차를, 미국산 자동차를 수입할 때는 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는데 미국이 유럽산 자동차를 수입할 때는 이 점 오 퍼센트 관세만을 매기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맞추어야 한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에 고개가 끄덕여지는, 수긍이 되는 측면이 있죠. 그리고 동맹들이 우리를 오히려 벗겨먹고 있다고 할 때, 아, 이런 거 말하는 거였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어쨌든 상호 관세를 곧 살펴보고 발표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나올지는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가장 긴장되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이지 않습니까? 한국의 경우에는 이미 한미 에프티에이가 이제 서로 간에 맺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품목에 대해서는 영 퍼센트 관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현재 품목을 기준으로 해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일부 품목, 예를 들어 뭐 농산물 같은 것이 일부 품목이 남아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상호 관세를 적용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우리에게 특별히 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냥 넘어갈 것인지는 또 알 수 없죠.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 대미 무역 흑자를 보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이고요. 대미 무역 흑자 규모는 이제 계산하기에 따라서 상품 교역을 기준으로 작년에는 구 위였고 또 전체를 기준으로는 팔 위를 기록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종류의 타깃이 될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은 다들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본은 어떠할 것인가? 일본 미일 정상회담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왼쪽에 보시는 분은 이시바 시게루라고 하는 일본 총리입니다. 이시바 시게루 총리는 사실은 약간 샤이한 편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날은 정말 이 아이 성향의 이 이시바 총리가 최대한 자신의 이적인 측면을, 그 외향적인 측면을 끌어올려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여러 가지 아부의 기술을 시전을 했습니다. 아부의 기술이라는 표현이 제가 쓰는 게 아니고 여기 미국 현지 언론들에서도 많이 이시바 총리가 정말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아부를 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트럼프와 함께 미일 황금 시대를 열어갈 것이라는 공동 기자회견문도 발표했습니다. 굉장히 성공적이었던, 엄청난 성과를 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에 들게, 트럼프 대통령의 기분을 좋게 하는 데는 성공적이었다는 것이 대부분의 평가입니다.
오른쪽에 위에 보시는 사진이 황금 투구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따로 이 제조한 투구이고 머리에 쓸 수 있게 만든 것. 약간 저는 이제 <laughs> 베이지색으로도 보이긴 하는데 금색으로 만들어 달라, 머리에 쓸 수 있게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저 황금 투구를 싸들고 가서 이제 트럼프에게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웬 지금 이제 이시바가 들고 있는 사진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시바 총리에게 준 이제 본인의 사진집인데 이 장면을 이제 이 장면은 굉장히 작년에 가장 상징적이었던 장면이었죠. 총격 사건 이후에 일어나서 이제 파이트 파이트 하는 그런 장면. 이걸 보여주면서 굉장히 만나 뵈어서 영광이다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아부로 웃음을 유발했다는 평가도 있었고 트럼프의 도발을 피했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를 통해서 이날 관세 이야기는 거의 나오지 않았고 관세를 부과하면 어떻게 할 거냐는 말에도 이시바 총리가 아마 준비를 했을 텐데 답변을 피하면서 비교적 유려하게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런 트럼프 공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미국하고 유럽연합 사이에 자동차 관세율이 서로 맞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유는 유럽연합은 미국 쪽에 맞춰서 바꾸겠다, 이 점 오 퍼센트로 낮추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했고요. 미국 측으로부터 이제 천연가스를 더 사고 군사장비도 사서 우리가 이유하고 미국 사이의 무역 그 적자 문제를 보완해 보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방안, 자동차 관세를 사실 낮추면 미국산 자동차가 유럽 안에서 더 많이 다닐 수 있게 되는데 이 문제에 대한 유럽 자동차 업체들의 반응은 어떤 것인가? 지지를 받았습니다. 어, 비엠더블유하고 메르세데스 같은 그런 자동차 협회들하고 이미 유럽연합이 서로 상의를 많이 한 상태고 이들도 이렇게 관세율 낮추는 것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걱정은 본인들의 시장을 미국에 뺏기는 게 걱정이 아니고 미국 내에서 본인들이 차별받는 것이 걱정입니다. 유럽산 자동차에 대해서 더 높은 관세를 매겨서 미국에 못 팔게 되는 것이 걱정이기 때문에 이들로서는 우리 쪽에 문턱을 더 낮춰달라고 유럽연합에 말하게 되는 거죠. 네, 오늘 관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난주에 베센트 재무장관이 언급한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더 나와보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알아야 되는 내용인 것 같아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베센트 재무장관은 앞서서 청문회 때에도 또 그 이전에도 삼삼삼 전략이라는 것을 제시하고 있었는데요. 삼삼삼 전략이 뭐지? <laughs> 우리 옛날에 칠칠칠 전략 생각나는 그런 워딩입니다. 삼삼삼 전략은 연간 삼 퍼센트 실질 지디피 성장률을 달성하겠다. 또 미국의 예산 적자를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 안쪽으로 묶어놓겠다. 그리고 하루에 삼백만 배럴 규모의 국내 석유 생산을 늘리겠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겠다는 내용은 굉장히 야심차긴 하지만 그렇게 현실적이라는 평가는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 년 이후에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실질 기준으로 평균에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였고 이것을 삼 퍼센트로 높이려면 지금까지도 말씀드렸듯이 경제가 굉장히 좋았을 때 이 정도였는데 이보다 더 많이 높아지는 것이 쉬울 것인가에 대한 우려가 있고요. 또 의회 예산국에서 계산한 바에 따르면 십 년 동안 앞으로의 경제성장 전망은 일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는 게 어렵다. 또 지금 이민이나 이런 걸 제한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성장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적자를 줄이는 것도 그렇게 간단치는 않습니다. 이렇게 삼 퍼센트 이내로 예산 적자를 줄이겠다고 하면 한 해 동안 일조 달러 규모의 예산 지출을 줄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것이 도지라는 부에서 머스크가 이끌고 있는 이, 이 예산 효율부에서, 정부 효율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목표이긴 합니다. 근데 이 목표를 달성하기가 사실은 너무 힘들다는 거죠. 이것이 이미 다 묶여있는 고정된 예산들이 너무 많고 그걸 한꺼번에 날린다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될 것인가. 만약에 트럼프 행정부가 이것을 밀어붙인다면 의회와 굉장히 아, 많이 싸워야 된다. 그렇게 해서도 이기기가 쉽지는 않을 것이다. 석유 생산이 증가하는 부분도 그렇게 간단치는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서 drill baby drill 하면서 이제 석유 시추를 더 완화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또 에너지를 많이 생산하는 나라가 되겠다고 했지만, 동시에 지금 베센트 장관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이야기들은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율을 조금 더 떨어뜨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서 유가를 낮춰야 된다는 주장을 다보스 포럼에서 하기도 했죠. 근데 유가를 낮추게 되면 미국의 셰일 오일 업체들로서는 원유를 더 이상 생산해야 될, 원유나 천연가스를 추가로 생산해야 될 이유를 찾지를 못합니다. 유가가 좀 높아야 셰일 오일은 더 생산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조금 어떨지 두고 봐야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현실성 있는 계획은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이 퍼센트대이고 그리고 예산 적자를 육 퍼센트 이내로 줄이는 것은 가능할 것 같다. 그런데 석유 생산을 삼백만 배럴 이상으로 늘리는 것은 참 쉽지 않을 것 같다는 것이 이제 현지 언론들의 평가입니다. 네, 또 한 가지 베센트 장관이 했던 이야기 중에 굉장히 주목받았던 부분이 Fed의 금리 인하 요구를 하지 않겠다고 한 대목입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금리는 낮은 금리를 원하는데 그거는 Fed의 단기적인 금리가 아니고 우리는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을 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면 Fed하고 싸울 필요는 없죠. 직접적으로 금리를 낮춰라 이런 요구를 하지는 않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을 목표로 삼는다는 것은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같이 동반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베센트 장관이 이야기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을 목표로 삼는다는 것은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국채 수익률을 낮추는 방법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첫째는 기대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것, 그것이 하나 있고, 그럼으로써 이제 채권에서 받아야 하는 이 쿠폰에 대해서도 상대적으로 이제 기대치가 낮아지는 것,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 국채를 발행하는 미국, 미국 정부, 연방 정부의 컨디션이 좋아지는 거죠. 재정 적자가 줄어들고 부채가 줄어드는 것, 그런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래서 평가를 더 좋게 받아서 시장에서 아, 미국채에 대해서 정말 신뢰도가 더 높아졌다 이렇게 판단하는 상황이 있고, 또 하나는 채권 발행을 줄이는 것도 있을 수 있, 있습니다. 미 국채가 계속적으로 이제 얼마간 찍어가지고 시장에 계속 공급이 되고 있는데 이 공급량 자체를 줄이면 그것도 이제 수익률이 조금 낮아지는, 가격이 올라가게 되어서 수익률이 낮아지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전혀 반대 방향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모두 다 이제 비교적 경기가 좋을 때 쓰는 그런 국채 수익률이, 수익률이 낮아지는 방법들인데 아주 반대의 경우에도 국채 수익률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위기가 닥치거나 뭐 예를 들면 중동에서 전쟁이 난다라고 하면 국채 수익률이 낮아지겠죠. 미국의 국채 수익률은요. 왜냐하면 미국채는 대표적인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기존의 위험자산에 투자했던 사람들로서는 그 자산을 팔고 빨리 이리로 와야 됩니다. 또 각 국가들이 기존에 있던 자산을 어떻게든 현금화 해가지고 최대한 미국 달러를 확보해 놓아야 만약의 경우에 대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 순간에 굉장히 미국채 수익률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서로 방향이 다른 거죠. 앞에 말씀드렸던 거는 미국의 경제가 좋아져서 인플레이션이 낮고 그리고 경제 상황이 좋아서 그래서 사람들이 미국 정부에 대해서 신뢰도가 높아져서 국채가 수익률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반대의 경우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이 양쪽 극단에서 서로 다른 이유로 경제 그 수익률은 떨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장기채에 대해서는 좀 통제하기 어렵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변수가 너무나 많고 말씀드렸듯이 세계 경기와 전체 정치 상황 전체가 미국채 수익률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목표로 삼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취지는 미국의 경제를 골디락스로 운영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베센트 장관이 이런 이야기를 했던 이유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